수진아 생일
생일 축하해요.
시작. 수진 수진
수잔 누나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.
One, two, three, four.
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.
수잔을
수잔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.
수잔을
수잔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.
지금도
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.
왜? 수잔 생일 축하해.
생일 축하해요.
그자 이제. 그자.
아, 아, 나, 나. Never ending story.
생일 축하해. 생일 축하해.
자, 봐봐.
자.